안녕하세요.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. 여러분들이 똑바로 멀리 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은 에이미 조만의 스윙 컨셉트 코어덱스 스윙 소개해드릴게요. 코어덱스에서 코어란 복근을 의미하는데요. 복근은 이 히프 동작과 클럽 페이스를 연결고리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. 덱스는 인덱스를 줄임말인데 인덱스는 바로 이 오른손 검지손가락을 뜻합니다. 이 검지손가락은 스윙을 할 때 top에서 세팅을 하라 그러잖아요. 이 세팅은 검지손가락에 하고요. 또 이 인덱스가 임팩트 때 공을 눌러주고요. 그리고